Area filter, dictionary에서 area filter 설정 기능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Area filter란 각 도메인에서 사용하고 있는 area를 filtering 조건으로 사용하는 기능으로 기준정보 마스터 검색 및 조회, 참조 코드 입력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Dictionary에서 area filter는 기준정보 검색 시에 사용되며 한 개의 필터에 복수개의 area 값을 선택하여 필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때 area 값은 load된 기준정보 리스트 내에 존재하는 area만 제시됩니다. 설정 시 유의사항으로는 각 dictionary별 사용 가능한 area filter 개수는 최대 두 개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. 그럼 화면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Dictionary의 area filter 설정은 관리자 메뉴인 dictionary 설정에서 할 수 있습니다. 변경 화면으로 들어가 보면 해당 dictionary에 대한 여러가지 시스템 속성들이 있고, 이 중에서 Area filter 일, Area filter 이로 쓸 area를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이때 Area 탭의 목록에 들어있는 area만 area filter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area filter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Area filter 일에 설정되어 있는 회사를 플랜트로 바꾼 뒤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 후에 기준정보 검색 화면으로 돌아와 보면 조금 전 반영한 area filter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mdmTV.